안녕. 제 친한 친구 중에서 저한테 자꾸 금발을 해보라고 얘기하는 애가 있어서 큰맘 먹고 금발 가발을 사봤는데요. 이 금발과 어울리는 세미 갸루 메이크업을 해봤어요. 약간 이런 느낌의 메이크업입니다. 사실 갸루 메이크업을 하면 외출을 하기가 어렵잖아요. 갸루가 아니니까. 이 세미 갸루 메이크업은 좀 과하지가 않아서 갸루가 아니어도 그냥 무난하게 daily로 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무난하죠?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흑발보다. 아닌가? 아무튼 넘어가겠습니다.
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는데요. 완전 간단하죠? 뭔가 머리로 이렇게 가릴 거여서 쉐딩도 생략을 했고 갸루 메이크업 같은 느낌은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웜 톤이에요. 그리고 피부도 사실은 좀 어두워야 되고 뭐 그렇지만 저는 세미라는 말을 덧붙였기 때문에 제 맘대로 했어요. 그리고 새로 산 화장품들을 좀 썼어요. 바로 요 아이, 이거 처음 쓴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보면은 진짜 이 컬러 말고 아무것도 안 써봤어요, 아직.
진짜 하나도 안 쓴 새 거예요. 요거 예뻐. 제가 팔레트를 진짜 너무 많이 사서 올리브영에서 신제품이 나오기만 하면 사서 그냥 아예 비싼 걸 사버렸어요. 그럼 좀 아까워서라도 이것만 쓰지 않을까. 저는 진짜 그거를 힙팬이라고 하나요? 팬이 닳도록 써보는 게 제 소원이에요. 근데 뭔가 내 맘에 쏙 드는 걸 아직 못 찾아서 힙팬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새로 산 화장품들이라고 했는데 새로 산 게 하나밖에 없었네요. 음. 그리고 또 추천템! 추천템은 이거 좀 좋아요. 아, 이게 좀 웜해요. 이게 유일하게 좀 웜한 컬러인데 발색해볼게요. 어? 이 카메라에 보이지가 않잖아. 보이세요? 이런 빛나는 약간 갈색 베이스에 골드 펄이 있는데 엄청 갈색은 아니고 좀 뉴트럴인 것 같아요. 크리니크의 발레리나 팝인데요. 이게 정말 예뻐요. 근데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긴 한데 쿨 톤 분들은 다 아실 것 같긴 한데 이게 정말 예쁩니다. 약간 뽀용뽀용한 블러셔거든요. 이런 발색입니다. 되게 예쁘죠? 뽀용뽀용하고 약간 흰기가 있는데 채도도 좀 있는 그런 블러셔예요. 그래서 이거 정말 예쁘고 또 추천을 더 해볼까? 요거는 클리오의 하이라이터인데요. 요거는 공일 골드 쉬어입니다. 디올 하이라이터 사고 유명한 거 뭔지 아시죠? 그거를 샀거든요. 애교살이 예쁘다고 해가지고. 근데 뭔가 그거 예쁘긴 예쁜데 아, 왜 난 이게 더 예쁘지? 그거 좀 비싼데. 어쨌든 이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제가 지금 애교살에도 발랐어요. 어, 이렇게 보이세요? 응? 발랐는데 왜 안 보이지? 여기 발라볼게요. 두 번째만 바를게요. 보면은 두 번째가 유독 빛나죠? 어, 예쁘게 표현이 안 되네. 발색이 실패했지만 아무튼 이거 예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. 좋고 진짜로 추천하고 싶은 건 이 속눈썹인데요. 제가 이거를 일본에서 사왔거든요. 전체적인 길이가 너무 과하게 길지 않으면서 끝으로 갈수록 길어지는 그런 속눈썹을 좋아하는데 이게 딱 그렇게 생겨서 처음 사봤어요. 근데 너무 예뻐서 추천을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さりげない存在感이라고 적혀있는데 정말 さりげない存在感이에요. 정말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연스러운 존재감이란 뜻이에요. 이거 너무 예뻐서 저도 다음에 또 일본을 간다면 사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땐 또 다른 걸 사볼까? 아무튼 오늘 이렇게 세미갸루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금발이신 분들이나 이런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, 그리고 고양이상 메이크업 하고 싶으신 분들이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고양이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 저 약간 눈이 이런 눈인데 이렇게 됐거든요. 음, 그래서 고양이상으로 보이고 싶다 하시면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